네, 어, 주간 시선 오늘 이야기는 임기영 선수의 보크 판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임기영 선수 보크 판정 이후에 예, 각종 커뮤니티들과 또 만나는 사람마다 이야기를 예, 나눴습니다. 예, 야구 팬들이라면 아마도 다 이야기했을 거예요. 야, 이게 어떻게 보크야? 아니야, 보크야. 야, 야, 이거 이거 보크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보크라니까. 이게 한 일주일 갔습니다. 예, 여기에 대해서 윌리엄스 감독은 평소와 같은 루틴이었기 때문에 보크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어, 김준회 구심은 평소 사인을 보고 일어선 뒤 곧바로 발을 빼는데 이번엔 어깨를 떨구는 상황이 추가돼서 보크를 선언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보크 선언에 대한 변을 김준희 구심이 밝힌 바가 있습니다. 유독 올 시즌 지금 보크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있고 제 기억에만 지금 주간야구 십 회 가운데서 어, 이번이 삼 회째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유튜브 조회수도 보는데 <laughs> 유튜브 조회수가 보크 관련의 유튜브 조회수가 엄청나게 높아요. 이게 왜 그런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아, 지금 이 장면 일단 좀 결론부터 좀 말씀해 주시죠. 이 장면 보크가 맞습니까? 아닙니까?
<laughs> 보고 맞습니다.
이순철. 예.
네. 그러니까 김준희 주심은 이중 동작으로 봤기 때문에 아까 발을 빼는데 거기에 방점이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 임기영 선수가 사인을 받을 때 상체를 좀 숙이고 있다가 일어섭니다. 그러면 이미 투구가 시작된 겁니다. 거기서 어, 자유발을 뒤로 뺐어야 되는데 빼지 않고 서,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한참 머물러 있다가 어깨를 들썩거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에, 사인을 받을 때 저렇게 양, 어, 어깨를 양쪽 어깨를 숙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인을 받고 난 다음에 자유발을 왼발을 뒤로 뺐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빼지 않고 멈춰 서 있는 상태에서 움직였기 때문에 김준희 심판은 그걸 보크로 본 겁니다. 근데 일반인들이 이게 보크를 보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심판들도 룰은 있지만 그 순간 잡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또 그냥 경기 진행을 위해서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올 시즌에 유독 보크가 많이 나오는 것은 아마 심판들이 좀 룰대로 적용을 하려고 하는 것 같고 또 투수들이 이 불필요한 동작, 그러니까 그 전에 보크를 판정받지 않았기 때문에 불필요한 동작들을 지금 안 좋은 동작들을, 그러니까 어, 위반되는 동작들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발생되는 현, 현상이기 때문에 아마 심판들이 꾸준히 선수들에게 에, 얘기를 해서 그 부분이 바뀌어야, 바뀌도록, 그러니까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요. 이거는 보크에 해당된다는 부분이 있으면은 어, 경기 전에라도 충분히 이야기를 해서 어, 나오지 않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보크가 맞다라는 의견을 이순철 위원께서 주셨습니다. 김정준 위원님.
저는 어, 이게요, 어, 보크라는 게 굉장히 좀 어려워서 누가 봐도 보크가 있고요.
네.
누구에 따라서 다른 보크가 있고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네.
근데 어, 이 베이스볼에서 이제 논란이 됐던 보크들은 누가 누구에 따라서 보크가 되고 안 되고가 있어요. 그러니까 해석의 문제일 가능성이 많거든요.
네.
사실 누가 봐도 보크는 마운드에서 프리히트를 받고 공을 떨어뜨린다거나 동작을 들어갔는데 완전히 스톱해서 멈췄다는가 이런 동작들이 좀 많은데 저희들이 지금 다뤄야 될 부분들은 어, 오늘 같은 임기영 선수 같은 경우는 사실 연결 동작이냐 아니냐를 지금 판단하는 거고 지난번에 김대현 선수 같은 경우는 스톱을 했느냐 안 했느냐의 동작이거든요.
네. 음. 예.
이 부분은 어, 심판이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른데 그래서 이게 보크가 맞냐 아니냐라는 질문보다는 당신은 보크를 줍니까 안 줍니까 쪽이 훨씬 더 어, 맞는 질문이었어서 저는 줍니다.
음.
네, 이순철 위원님처럼 어, 그 상황이었으면 아, 임기영 선수가 아, 그런 동작이 중간에 껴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는 보크를 줍니다.
아, 지금 이 동작이요? 어, 어.
예, 그러나 안 줄 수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이렇게 해서 당시에는 그 상황에서 심판이라면 보크를 줍니까가 어떤 의미에서는 저는 이 보크, 그러니까 어, 보크 누구에 따라 보크는 달라질 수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고, 그런 좀 의미가 좀 함포되어 있는 것 같아요. 룰대로 하면 다 보크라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심판들이 이렇게 돼야 돼요. 김정준 말을 그대로 옮기면 룰대로 해야 돼요. 룰대로 봐줘야 됩니다.
음.
누구나 봐도 보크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바로 보크를 잡아내줘야 됩니다. 그런데 심판들이, 심판들도요, 보크를 잡는데 배짱도 있어야 되고 룰도 알아야 됩니다. 그, 그게 없으면 논란의 중심에 서기 싫으니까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음.
그렇게 보면 김정준이 정의를 내리는 게 딱 맞거든요. 그러니까 룰대로 보면 되는데 누가 봤을 때는 보크고 누가 봤을 때는 보크가 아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혼란이 생기는 것이죠.
음.
네.
룰 보겠습니다. 예, 와인드업 포지션. 타자에 대한 투구와 관련된 동작을 일으켰다면 중단함 없이 그 투구를 완료해야 한다. 그리고 뭐 중략하고요. 중단하거나 변경함이 없이라고 하고 이제 의도적으로 단계를 취하는 동작을 하거나 손발을 흔들흔들하면서 투구하는 것을 말한다 하고 이제 줄줄줄 있고요. 그리고 육 점 공이로 와서 보크. 네. 베이스에 주자가 있을 때 다음의 경우가 보크가 된다. 투수판에 대고 있는 투수가 투구와 관련된 동작을 일으키다가 투구를 중지하였을 경우라고 했습니다.
보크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주자가 삼 루에 있었기 때문에 세트 포지션 자세가 아니라 와인드업을 취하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나는 주자에게 신경을 쓰지 않고 타자와의 상대를 하겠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 세트 포지션이 아닌 와인드업을 정했다라고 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는 타자에게는 이 희롱, 이 어떻게 본다면 좀 변칙 행위를 안, 안 한다라는 그걸 보여준다라는 모습 때문에 당연히 보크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특히 삼 루 주자가 어, 이 투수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보크 판정을 받았을 때는 이제 진루권이 이행이 되지만 그렇지 않고 투수가 불펜 어, 이렇게 와인드업 자세에서 숙였다가 올라온 자세만으로 또 호흡을 한번 했다라는 이유만으로 보크를 준다라는 거는 아, 조금 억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저희 아까 한 시간 전부터 와가지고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는 사실 이순철 위원님 좀 얘기에 더 어, 마음이 좀 많이 와닿던 게 결국에는 이중 동작으로 본 거예요.
네. 네. 음.
이 글러브에 손을 넣고 시작을 했을 때 당시엔 이미 숙여져 있었기 때문에 다시 들었을 때에는 자유족이 뒤로 넘어와야 되는 게 맞는 건데 그렇지 않고 이 상태에서 숙이, 수, 어, 상체를 들고 한번 움직였다라는 거는 결국엔 이중 동작이다. 특히 오 구까지 봤을 때에는 그런 동작이 전혀 없었거든요.
음.
결국엔 숙였던 동작이 문제가 되면서 이중 동작이었다라는 걸 김준희 주심이 그걸 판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보크를 저도 선수를 해보면서도 저도 저렇게 했었나라고 굉장히 많이 좀 반문을 해봤거든요.
네.
근데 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하지만 이게 정말 어, 이건 또 김정준 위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어떻게 판단해 주느냐 그만큼 좀 어려운 게 이 보크인 것 같아요.
어. 어. 네.
또 보크가요. 이게 재밌는 룰인 게 심판이 보크를 안 하면 보크가 아니에요.
그렇죠.
네, 이 룰은.
예.
그래서 했기 때문에 근데 왜 보크를 줬느냐를 지금 이순철 위원님이 설명을 하신 거고요.
지금은 김준희 심판이 보크라고 했어요. 예. 예.
아, 그럼 김준희 심판은 보크를 줬다.
음.
그리고 제가 주심이어도 아, 그 상황에서는 보크를 준다. 가 제가 드릴 수 있는 답이고 팬들께서도 똑같아요.
음.
이 갑론을박을 하실 때 나는 이래서 이 상황은 보크를 준다만 있으시면 돼요.
음.
이게 맞다 틀리다라고 가기에는 보크라는 룰이 굉장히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의 의도, 의도를 파헤쳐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룰은 그 의도가 아니라 그냥 행위가 아, 그런 행위를 반복했기 때문에 보크를 줘야 된다기 때문에
그렇죠. 보크도 그 사심 중에 한 명이 보크 그러면은 보크 전부 다 어, 그런 거죠.
네, 누가 해도 보크예요. 누가 봐도 사심 중에 누가 아 이건 보크라고 판단하면 그건 보크가
음. 어.
근데 투수 입장에서는 조금 억울한 보크가
되거든요.
음.
그렇죠?
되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나는 똑같이 어, 똑같이 힘을 좀 받기 위해서 한 번 더 숙였다가 뒤로 넘어가는 동작이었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연결 동작이 될 수 있는 거지만 그렇지 않고 심판의, 심판이 봤을 때에는 숙여서 사인을 바, 확인을 하고 뒤에 가서 다시 호흡을 한다라는 건 이중 동작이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보크라고 판정이 난 거잖아요.
네. 음. 예.
그러니까 굉장히 좀 이런 부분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보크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